안녕하세요. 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이번에도 저번이랑 똑같이 공연을 하러 가는 건데, 이번에는 음, 공연이 좀 짧아요. 한 일주일 정도 공연하고 제가 그 뒤에는 조금 더 일본에 머물면서 영상들 찍어볼 예정입니다. 여튼 오늘은 저번에 그 결항으로 제가 한번 고생을 했잖아요. 그래서 비행기는 안 탈 거고요. 케이티엑스를 타고 서울역에서 인천 일 터미널로 가서, 시간이 내일 아침 비행기가 좀 일러가지고 굳이 방 안 잡을 거고 노숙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인천공항에서 일 터미널에서. 인천에서 만나요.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원래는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찍으려고 했는데 가다가 보니 좀 신기한 게 있어서 수화물을 올리는 곳이 있네요. 여기 공항철도 타기 전에. 아주 편해요. 굳이 자기 캐리어가 무거운 게 아니라면 탈 필요는 없겠지만 제 건 좀 무겁기 때문에 좋습니다. 네, 수화물을 맡겼습니다. 인천공항 일 터미널은 B 그리고 N 구간에 택배 맡기는 데가 있다고 하네요. 여기는 한진 택배입니다. 물건 잘 맡겼고요. 하루 맡기는데 구천 원이래요. 이제 저는 노숙을 할 건데 어, 좀 먹을 곳을 찾아볼 거예요. 그냥 저런 의자에 있어도 되긴 하는데 좀 더 편한 의자가 있다고 하니까 그런 데를 좀 찾아서 밥도 좀 먹고 하도록 할게요. 돌고 돌아 제가 고른 곳은 스쿨푸드입니다. 제가 시킨 거는 라면 세트. 약간 특이한 게 라면이 면이 약간 육개장 같이 생겼는데 약간?
Teodoro-chan.
맛있네.
안에
이거 짐 맡길 필요도 없었을 것 같은데 나는 짐을 왜 구천 원이나 주고 맡겼는지. 이걸 교훈 삼아 다음에는 예, 저 카트를 끌고 와서 내 앞에 놔두면 되겠다. 이렇게 자리 차지하기는 쉽지 않겠지만, 야, 무슨 뭐 여기서 오늘 저는 밤을 지새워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정자입니다. 정자. 이렇게 비행기도 들어오는 게 보이고.
양치 끝! 아까 제가 사 층에 있었는데 원래는 이십사 시간인 걸로 아는데 규정이 바뀌었나 봐요. 열두 시까지라고 해서 좀 살짝 잠들었었는데 끌려, 어, 나가라 해서 내려오고, 지금 여기는 아까 그 수화물 맡겼던 한진택배 B카운터, 여기가 앞으로 이제 혹여나 저 같은 상황이 있으신 분들, 일반적인 그냥 나무 의자 있죠. 저기는 너무 불편해요. 너무 딱딱해요, 의자가. 제일 좋은 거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여기 B, 에이비씨 들의 의자가 쿠션이 좀 있고, 저기 중간중간 보면 충전하는 곳들도 있어요, 휴대폰. 네. 여튼 지금 현재 새벽 두 시인데 이제 일곱 시에 짐 찾아서 수속하면 될 것 같고, 이따가 뭐 한 쪽잠 두 시간 정도 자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네. 여기. 여기가 제 자리입니다. 현재 시간 여섯 시 십삼 분. 좀 긴 시간이었습니다. 아니 여기 의자가 근데 너무 추워가지고 잠은 거의 한 한 시간도 안 잔 것 같아요. 이제 일곱 시에 수화물 맡겨놨던 거 찾고 이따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미치겠네. 맨날 쫓겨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제가 공항 노숙을 했잖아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오자마자 밥 먹고 바로 잤어요. 자고 일어나니까 두 시 정도 됐는데 지금 잠깐 산책하려고 나왔습니다. 내일 바로 공연이 있는데 좀 늦어요, 시간이. 네 시예요, 네 시. 시간이 좀 있어가지고 잠은 좀 잤고 산책 좀 하다가 들어가서 마저 자려고. 그래서 오늘은 밤 산책하는 길 좀 그냥 보여주고 잘게요.
이렇게 골목골목 뭐 이런 감성, 약간 그 알죠? 와, 심야식당 같은 느낌. 여기가 진짜 그 심야식당 나왔던 그 거리랑 되게 가깝거든요. 쇼텐가이라고 하나? 네, 가부키초 거리에 있는 그 길인데 여기가 되게 거기랑 좀 가까워요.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이. 그런 식당이 처음에는 진짜 있는 줄 알았는데 나는 그런 식당이 있진 않더라고요. 가정집인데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 저는 가끔 이제 오랫동안 일본에 안 오면은 이런 거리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반짝반짝 되는 데들도 기억에 남긴 하는데 그냥 이런 골목길이나 건물들 그런 느낌 알죠? 하, 시간이 참 빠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도 이제 거의 뭐 마무리를 향해가는 그냥 신오쿠보에 있는 유치원이네요. 한글말로도 오쿠보 유치원 보이시죠? 여기는 약간 다양한 국적의 아이들도 많이 살고 있어서 한인을 비롯한 이렇게 유치원도 있습니다. 한국말도 있네요, 여기. 유치원 소식, 즐거운 여름방학. 이런 학교들 보면은 그 일본 공포영화 생각난단 말이죠. 일본이 약간 공포의 강국이었잖아요, 원래. 공포영화에. 처음 공포영화 접한 게 링 이런 거였는데 그때는 겁나게 무서웠죠. 주온 이런 것들. Good morning. 현재 시간 아홉 시 사십일 분. 아, 진짜 종일 잤다, 종일 잤어. 덕분에 개운합니다 오늘. 저 혼자 지금 일찍 일어나가지고 근처에 밥을 좀 먹으려고 뭐 먹을까 고민 중인데 여기가 한인타운이라 한식이 많긴 한데 그래도 일본에 왔으니까 일식으로 좀 보여드리는 게 좋겠죠? 일단은 규동을 먹을 거예요. 제가 좀 좋아하는 그래도 브랜드인데 저기는 규동 브랜드 중에서 스키야라고 하는 일본 삼 대 유명한 체인점 중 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내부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이제 바뀌었네요. 조식 실수양식. 원래는 다 책자로 돼 있었는데 이제 다 이렇게 이걸로 바뀌었네요. 이거는 정식. 돼지고기 된장국 추가. 이렇게 있습니다. 밥, 규동, 소고기, 날계란, 샐러드. 미소, 미소 된장국인데 이제 돼지가 들어간. 샐러드에는 이거 참깨 소스 시치, 시치미. 한국에서는 날계란을 이렇게 밥에다 풀어 먹는 걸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 좀 많아요. 비려서. 저는 근데 뭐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먹어도. 규동까지. 그런 식으로. 이거는 톤지루라고 하는 것 같아요. 무랑 당근, 곤약, 돼지고기 이렇게. 돼지고기만 골라 먹었네? 이렇게 칠백 엔, 칠천 원. 한국으로 따지면 오백 원 같은 오천 원, 육천 원, 칠천 원. 쉣. 여기는 한인타운 거리인데 예전에 제가 저기 여기서 좀 오래 살았었어요. 한 일 년 정도? 왔다 갔다 하면서 살았었. 그래서 이 동네 좀 잘 알고 이 집도 많이 왔었고, 그래서 저기 맞은편에 약간 튀김 요리 전문 돈가스나 생선가스 저기도 맛있어요. 양을 엄청 많이 주는 걸로 지금. 제가 처음 여기 왔을 때 일본에 여기가 숙소였는데 그 양평해장국 저기 보고 야, 양평해장국 씨, 발 넓네 이 생각했었는데 쭈꾸미 슐랭이라는 것도 있어. 요즘에 또 일본에서는 쭈꾸미가 붐이에요. 쭈꾸미 집이 또 우후죽순으로 많이 생겼더라고요. 그 밑에 도시락집. 여기가 처음 왔을 때 숙소로 썼던 곳인데 약간 타담이 있는 맨션 느낌? 이건 추억이 있는 곳이죠. 컵라면만 좀 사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가 비교 한번 해보실래요? 무 하나가 삼천 원, 감자 한 봉지에 이천 봉지 원, 양파, 야채는 가격을 잘 몰라서 수박 이만 원. 와, 요즘에 한국에 계란 미쳤잖아요, 가격. 일본도 만만치는 않나? 어, 만만치는 않은데. 샤브샤브용 돼지고기, 천연, 소고기, 소고기가 돼지고기처럼 생겼네. 이렇게 한국 라면들도 있답니다. 신라면, 라면사리 똑같아요, 한국이랑. 근데 그거 아세요? 신라면, 컵라면은 한국보다 외국 게 더 맛있는 거? 컵라면이 없어요, 여기. 제가 자주 보여드렸던 돈키호테, 여기는 한인타운점입니다. 아, 이 작육, 작은 육개장 이게 찐입니다. 이게 좀 비싸네, 한국보다. 천오백 원이면 이거. 피카츄 라면이 들어왔네요. 원래 없어가지고 구하기 힘들었는데. 형 거를 뭐 사주지? 형이 안 먹어봤던 걸 사주고 싶은데. 그래서
撮影してます。撮影してます。
はい。
あ、やめてもらっていいですか？
아, 야.
はい。
네, 마트에서 영상 찍다가 걸려가지고 혼났어요. 찍지 말라고. 돈키호테는 아마 <clears throat> 좀 약간 그 뭐 회사에서 내려오는 지시가 있나 봐요. 저번에도 뭐 찍으면 안 된다 뭐 그런 말들이 뭐 있긴 한데, 아, 신경을 안 쓰시는 직원분들도 있고 제지를 하시는 직원분들도 있는데, 여튼 네, 신라면이랑 일본 우동 같은 거 하나 사고 이렇게 다시 귀가. 어젯밤에 산책했던 길인데 네, 낮이랑 밤은 또 다르죠.
이제 숙소 들어가서 잠깐 쉬다가 공연 준, 공연 준비를 슬슬 할게요. 오, 여기 너무 귀엽다, 애들. 야, 제 조카 나이 때인 것 같은데 애들 흙놀이 하고 있어요. 참 귀여워. 이번에 우리 묵는 숙소 여긴데 좀 깔끔한 느낌 나죠, 외관이. 신축 느낌 좀 나잖아요. 아무튼 이따 봅시다.